난 보다 조직적인 해방운동을 위해 항일 애국단을 조직했다. 어느 날 나에게 한 동포가 찾아왔다. 그 사내는 자신을 서울 용산 출신 이봉창이라고 했다. 말할 때 일본어를 반씩 섞어 쓰고 행동도 일본 사람 같아서 난 그 사내를 특별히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. 녀석이 술에 취했는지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른다.
아니, 당신들은 독립운동한다면서 왜 일본 천황도 죽이지 못합니까? 예? 작년에 내가 동경에 있었을 때 천황이 행차한다 해서 내가 엎드렸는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만약 나한테 지금 폭탄이 있었으면 난 천황을 죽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천황 말입니다. 천황. 예? 인생의 목적이 쾌락이라면 난 이미 31년 동안 대강 맛봤고 나 이제 영원한 즐거움을 얻기 위해 나의 죽음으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 이곳 상하이에 왔다 이겁니다.
드디어 우리에게 두 개의 폭탄이 생겼다. 하나는 천황 제거용이고 또 하나는 자살용이었다. 1년 동안의 모든 준비가 끝났다. 우리 둘은 기념사진을 찍었다.
형님, 아, 왜 그러십니까? 전요 영원한 행복을 위해서 떠나는 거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우리 기쁨의 사진을 찍읍시다. <laughs>
1932년 1월 8일 일본의 심장부 도쿄에서 폭탄이 터진다. 이봉창의 의거. 비록 일본 천황을 제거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이를 계기로 수상을 포함한 모든 각료들이 총사퇴되었다. 한인 애국단원 이봉창 의거 후 또 한 명의 청년이 나를 찾아왔다. 채소 장사를 하던 윤봉길이었다. 선생, 제가 날마다 채소 바구니를 등에 메고 홍구 쪽으로 다니는 것은 큰 뜻을 달성하고 싶어서입니다. 선생께서는 이봉창 동지와 같은 계획이 또 있을 줄 압니다. 저를 지도해 주시면 죽어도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예상보다 기회는 빨리 찾아왔다. 홍커우 공원에서 천황의 생일인 천장절 행사를 하는 절호의 찬스였다. 윤봉길은 나에게 시계를 바꾸자고 제안한다. 선생, 난 이 시계를 어제 6원에 샀는데 선생의 시계는 2원짜리입니다. 저한텐 이제 1시간밖에 이 시계가 필요 없습니다. 저랑 시계를 바꾸시죠.
후일 지하에서 만납시다. 그토록 사랑했던 두 청년은 결국 사진 한 장만을 남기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다. 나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짧지만 가장 뜨거운 사나이들끼리의 만남이었다.
산아 사랑하는 내 고향의 산아, 종래 너를 두고 나는 가누나. 내 마음의 무게이고 내 넋의 크나큰 날개여, 두 팔로 내 목을 얼싸안고 안타까이 나를 울리는 사랑아, 산아 내 고향의 산아, 잘 있거라. 오, 내가 죽어서도 돌아올 보금자리여, 어디에 묻혔다가도 되돌아와 묻히네. 내 무덤 호눌 익은 외뿌리 외뿌리여 살뜰한 골짜기 골짜기여 언제 돌아온다 기약도 못한 채 종래 나는 떠나가누나. 자기 거라 자기 거라 자기 거라 산아 산아 사랑하는 내 고향에 산아.